오늘 우리는 새로운 젤 블래스터를 선보이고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것에 들어가기를 기다릴 수 없다. 모두 환영합니다. 오늘은 또 다른 흥미로운 unboxing 및 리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유드럼 회사는 시험해 볼 수 있도록 water gel blaster를 보냈습니다. 우리는 아직 그것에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Unboxing으로 이동하여 상자 안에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Gel ball blaster 리필 카트리지. 약간의 물을 넣고 이것을 닫고 3시간 정도 gel ball이 자라도록 기다립니다. 분명히 보호용 고글, 충전 케이블이 제공됩니다. Blaster용 hopper. 우리는 10,000개의 gel ball을 얻습니다. 꽤 좋습니다. 나는 그 금액을 좋아한다. 이것은 blaster의 탄창 부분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배터리입니다. 그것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런 다음 이 작은 어댑터와 blaster의 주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들은 당신이 얻는 모든 조각입니다. 그것들을 모아서 그것이 무엇인지 봅시다. 저기요, 친구들. 완전히 조립된 형태의 blaster입니다. 여기 이 잡지는 실제로 배터리입니다. Gel ball이 여기 위로 올라갑니다. 여기에서 gel ball을 사용할 것입니다. 최종 결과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은 14 플러스 등급입니다. 이 물건 구매에 관심이 있으시면 아래에 애머잔 스토어 및 해당 웹사이트 링크가 있으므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발사 속도는 나쁘지 않으며 너프 젤 화재와 매우 유사하게 들립니다. 아마도 비용이 2배 또는 3배가 될 것이므로 저렴하고 재미있습니다. 케이블을 배터리에 연결한 다음 USB 장치 또는 랩톱에 연결하면 배터리가 충전됩니다. 간단해. 나는 그것의 특징을 좋아한다. Gel ball도 그렇고. 그것에 대해 이야기합시다. Gel ball은 물에서 키워야 합니다. 다발을 가져다가 여기에 붓고 거기에 물을 넣고 약 78mm 크기로 자랄 때까지 3에서 4시간을 기다리십시오. 너희들 그거 보이니? 이렇게 hopper를 부착하고 이것이 끝까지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완벽한. 그래서 우리는 복도로 가서 목표물을 몇 개 쏘고 그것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볼 것입니다. 빨간 컵이 있습니다. 젤 blaster로 그들을 쓰러뜨릴 수 있습니까? 시작합니다. 보시다시피 좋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단일 컵을 설정하고 정확도를 테스트하는 것입니다. 나쁘지 않다.
가격과 성능에 감동합니다. 구매 여부를 결정하는 데 필요한 모든 정보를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여잔 스토어 및 웹사이트 링크는 다음과 같습니다. 색상은 black and white, red and white 두 가지 색상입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고 좋아요, 구독도 꼭 눌러주시고 다음 unboxing 리뷰에서 뵙겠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할지 아무도 모르지만 재미있고 흥미진진할 것입니다. 나중에 친구들.